지금부터 킹송 십육에서 제 마이카로 어, 제주시 애월읍 새별오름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쫙 이렇게 주변 풍경은 이렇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하겠는데, 반대편 도로는 서귀포 중문 가는 길이고요. 이 도로는 평화로입니다. 평화로. 어, 제주시에서 출발을 해서 쫙 반대로 중문까지 가는 도로입니다. 평화로. 예, 검색은 새별오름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view가 있습니다. 아주 그 아름다운 곳인데 제가 이 멋진 곳 새별오름을 갖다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제주 툴 들불 축제. 예. 자, 라이딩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지만은 이해해 주십시오. 굉장히 어, 목장도 있고, 어, 저 정상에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네요. 저 왼쪽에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성산 일출봉처럼 어, 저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view가 좋은 아름다운 새별오름 차박하셔도 좋고요. 어, 캠핑장도 있으시니까 여기 오셔갖고 많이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역으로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빨리 달려보도록 할게요. 음악이 나오네. 하하. 차박하기 좋은 곳입니다. 넓은 주차장이고 아주 새별오름 주변 풍경입니다. 아, 입구가 있고요. 어, 새별 프렌즈라는 커피숍이 있네요. 정상에는 아주 관광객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새별 카페라는 곳이 있고요. 저 새별오름이 보이네요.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촬영을 남, 남겨봤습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힐링 드라이브 울산 정삿갓입니다.